안녕하세요. 저는 아이돌을 준비하고 있는 심진빈이라고 합니다. 제가 방탄소년단을 너무 좋아하는데요. 그 꿈에 방탄소년단 멤버들이랑 같이 놀이동산을 갔어요. 그 중에 비 오빠가 저의 소꿉친구로 나왔어요. 그리고 같이 무서운 롤러코스터를 탔는데 진짜 처음에는 다들 너무 무서워했는데 타고 나니까 너무 재밌어하는 거예요. 그리고 다른 놀이기구들도 타고 맛있는 것도 먹으면서 저녁이 되었어요. 그래서 그 회전목마 앞에서 사진을 찍었는데 그 속에서 꿈 같다라는 말을 했는데 입으로 그게 튀어나온 거예요. 그래서 그걸 듣고 비 오빠가 이거 꿈 맞아 이런 거예요. 제가 그래서 너무 황당해가지고 이러다가 꿈에서 깼습니다. 그래서 이걸 마이몽에 넣어봤는데요. 길몽이 나왔습니다. 그 길몽에서 재능 한 5, 60%가 나왔는데요. 거기서 제가 좀 더 열심히 하면 아이돌이라는 길을 잘 갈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방탄소년단이랑 놀이공원을 한번 갈 수 있지 않을까요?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. 그리고 이 마이몽을 꿈을 자주 꾸는 오빠가 있는데 그 오빠에게 한번 추천해주고 싶습니다.